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워크샵을 하나 가져왔어요. 그 워크샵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Z4YEK 인데요. 오버워치 영웅들이 리메이크 되었습니다. 한 두 분만 데려와 볼게요. 이렇게 하고 일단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람쥐.
이렇게 왼쪽 위에 리메이크가 된 그 스킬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스킬, 속도 버프와 함께 1초 후에 광역딜을 줍니다. 속도 버프가 되네요. 1초 후에 광역딜은 뭐지? 1초 후에 광역딜은 뭐지? 아무튼 그렇다고 하고요. 그리고 오른쪽 스킬, 매트릭스는 넉백을 합니다, 상대를.
비켜 이 새끼야.
이런 식으로 넉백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 스킬은 아기 디바 상태였을 때 폭발합니다. 저 죽여주세요. 자, 이거는 폭발합니다. 이런 식으로 근처에 적한테 데미지도 주는 것 같은데 데미지 조금 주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망치 라인하르트고요. 얘는 브리기테가 들어왔습니다. 이거 조금 원했던 유저들도 있었어. 이렇게 방벽 밀치기가 가능합니다. 브리기테처럼. 두 번째 스킬은 적을 태워요. 이런 식으로 태웁니다. 그 방벽을 드는 동안 암호를 획득한대요. 방벽을 드는 동안 저 때려보세요. 자, 이러면 암호를 획득합니다. 여기 조금씩 암호를 획득하네. 오, 그렇죠, 그러네요. 여러분들 보세요. 라인하르트 지금 왼쪽 밑에 암호를 획득합니다. 자, 다음은 로드호그입니다. 로드호그는 달립니다. 근데 좀 현실이 있어요. 여러분들, 로드호그가 좀 뚱뚱하잖아요. 제 근처에도 뭐 게레니가 옛날에 뚱뚱했던 적도 있는데 그때 달리면은 숨이 차대. 그래서 시프트는 달리는데 너무 오래 달리면은 이렇게 쉽니다. 살짝 쉬는 시간을 줘야 돼. 이게 현실성이지. 배틀그라운드 그런 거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한조 좀만 때려주세요. 자, 여기서 제가 이 스킬을 먹으면은 상대도 가 아닌 우리 팀도 체력을 회복하게 되고요. 궁극기는 독가스를 뿌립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독가스를, 방귀를 뿌립니다. 왜 전문 배우세요? 내가 말도 안 했는데 이렇게 싹 테스트를 해주는. 아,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독가스를 뿌립니다. 이것도 어이없는 게 컨트롤 누르면은 자요. 자면서 힐을 받아요. 자, 제가 컨트롤을 누르면은 이러면서 회복이래. <laughs> 그리고 이 스킬은 두 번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조님 좀만 때려주세요. 뿅!
뿅뿅뿅. 그리고 저를 때려주세요. 제가 딜을 받는 동안 힐이 됩니다. 우리 팀들. 약간 그런 느낌이고요. 브리기테가 누구를 때리면 우리 팀이 힐을 받잖아. 나는 반대로 내가 맞으면 힐을 받는. 근데 이거는 나중에 한 번쯤은 놔도 될 것 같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죽여주시면 됩니다. 아니 이거 약간 채팅이 좀 그렇지 않냐 얘들아? 죽여주세요, 때려주세요, 때려주세요, 죽여주세요, 때려주세요, 죽여주세요. 윈스턴은 반벽한 아군에는 힐을, 적에게는 딜을 줍니다. 이런 식으로. 네. 데미지 다는 것도 너무 무지막지하게 달진 않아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왼쪽 클릭은 현실성. 상대가 스턴을 합니다. 2.5초마다. 아, 아이디어 좋아요 여러분들. 때려주세요. 자, 다음 드디어 딜러 겐지입니다. 일단 질풍참은 도트딜을 줍니다. 이렇게 도트딜. 이 스킬은 뭐 저한테 나선 로켓 날려보세요. 이 스킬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ざいます。
데미지를 1.5배 더 줍니다. 기존 나선 로켓보다 더 데미지가 들어갔죠. 그리고 죽이고 난 뒤에 잠깐 투명 시간이 된대요. 로드호그님 계속 저 쳐다보세요. 근데 만우절이라서 좀 <laughs> 멍청하게 쳐다봐. 하필이면 이날은 만우절 때 찍어가지고 내가 얘를 죽이면은 못 알아보죠. 방금 좀 헷갈렸죠? 이런 식으로 투명이 됩니다, 여러분들. 투명이. 뭔가 누군가를 죽이고 잠깐 투명이 되는 것도 뭔가 신캐 스킬로 하나쯤은 들어가 볼만해. 롤에도 이런 거 있잖아. 누구를 죽이면 잠깐 투명이 되는 애들. 그러니까 신캐가 나오면 돼. 안 나오네. 자, 나 다음은 빡빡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시브 스킬로 콤보를 맞출 경우 추가 데미지가 적에게 줍니다. 한번 콤보 맞춰볼게요. 오, 야, 이거, 오! 콤보! 자, 그리고 궁극기는 가장 멀리 있는 적에게 이동합니다. 오, 오, 오! <laughs> 야, 이거 너무 역겨운데? 야, 되게 아이디어가 좋아, 이 워크샵 개발자님이. 자, 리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프트는 광역 딜 줍니다. 이런 식으로 광역 딜 주고요. 그리고 이 스킬은 가장 가까운 적에게 이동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까운 적에게 이동하는 게 리퍼 스킬이었습니다. 광역 딜을 주면 근처에 있는 걸 알지 않냐고요? 근데 그거보단 딜 주는 게 더 중요하지. 뭐야, 패시브! 맥크리 패시브 담배 피워서 체력 계속 달아! 일단은 야, 이 스킬 빨리 봐보자. 두 번 날립니다. 섬광탄. 그 패시브는 구르고 나눈 짧은 시간 동안 딜 버프. 데미지 버프 확실히 일어났네. 그런데 맥크리 담배 펴가지고, 야, 뭐야, 현실 고증 뭐야, 담배 펴가지고 죽어? <laughs> 진짜? 진짜 죽어?
한 청년이 담배를 피우고 있습니다.
There is f***ing shit the smokin'.
그는 서서히 자신이 죽어가는 것을 깨닫고 신음을 내고 있죠.
He no dead what the f***ing smokin'. Very good job, nice Sajong Nim. Kim J1 has very nice body with a doomfist.
그런데도 담배를 놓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위험한 담배, 여러분들은 피우겠습니까?
Darren is smokin' pig. Cheaty cheaty gang bang.
담배 멈춰! RRB. 오른쪽 클릭은 상대를 느리게 만듭니다. 라인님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For the king! Demacia! Demacia!
디마 은근 무빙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식으로 상대가 느려지고요. 시프트는 약간 오버워치 2처럼 이렇게 강력으로 얼립니다. 약간 오버워치 2 같은 느낌이죠. 자, 다음은 바스티온. 야, 이걸 하나하나 다 만들었다는 것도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털의 형태로 변환. 컨트롤 키 앞으로, 점프키 위로. 아니, 뭐 CCTV야? 야, 이거 그거 아니냐? 미국? 파일럿?
Registration Delta Alpha Bravo Fox Alpha. You have just been
타보셈. 어? 잠깐. 어? 이곳을 때리면
ございます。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어! 수줍게 죽었어. <laughs> 소유자는 더 빠르게 달립니다. 조금 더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 탄탄한 비트에 그래. 그리고 이 스킬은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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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을 힐합니다. <laughs> 왜? <laughs> 평등하다 이거지. 공평하다 이거지. 야, 여러분들.
네 엄마다. 니네 엄마가 밸런스
어디가 임마.
존나 카리스마 있어.
파괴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아, 날 봐야지, 라인님. 내가 유튜버야. <laughs> 넌 뭐야?